안녕 얘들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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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Hi.
안녕.
얘들아, 자기소개 좀 해줘.
나는 1학번 배인성이라고 해.
나는 19학번 김준혁이라고 해.
안녕, 나는 21학번 교회음악과 피아노 전공을 하고 있는 이소정이라고 해. 안녕.
안녕. 나는 교회음악과에서 피아노를 전공하고 있는 19학번 김도연이라고 해. 반가워.
안녕. 나는 신학과 17학번 신승록이라고 해. 올해로 3학년이 되었어.
안녕. 나는 사회복지학과 다니고 있는 20학번 이한이라고 해. 잘 부탁해.
아, 얘들아, 배가 너무 고프다. 혹시 오늘 저녁 좀 추천해줄래?
나는 그 경기 광주에 CGV라고 있는데 그 옆에 있는 하우동 곱창을 추천해. 왜냐면 거기는 곱창이 진짜 맛있거든. 내가 먹어본 곱창에서 정말 맛있는 것 같아.
나는 맨날 경안동 맛집 하면은 그 어디냐, 개경목장밖에 생각이 안 나. 거기 이제 고깃집인데 갈비도 있고 뭐 생고기도 있고, 아, 갈매기살이 맛있어. 그리고 이제 음료수도 공짜로 주시고 냉면도 무료로 줘가지고 난 거기만 가거든. 광주 오면은 다른 데 안 가고. 그래서 거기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나 오늘 고기는 별로 안 땡겨.
어, 그럼 마라탕은 어때? 나 마라탕 너무 좋아하거든.
오,
마라탕 집에 가면은 거기에 원하는 식재료들 전부 다 다 추가해서 넣을 수 있고, 마라탕 먹다 보면 너무 맵지 않아?
좀 매워. 나 그래서 못 먹어, 잘.
응. 그래서 거기에 냉홍차라고 있거든. 거기에 있는 냉홍차를 추천할게.
오.
아, 그래. 그럼 마라탕 좋다. 아, 그럼 마라탕 먹고 디저트는 뭐 먹지?
디저트 하면 또 여기가 빠질 수 없는데 바로 얌얌 마카롱이라는 마카롱집이 있어. 이 마카롱집은 이제 마카롱은 하나 2,000원, 다쿠아즈는 하나 2,500원인데 일단은 너무 빨리 팔려.
음. 오, 싸다.
그래서 가끔은 전날에 미리 예약을 해야 될 때도 있어. 그리고 남자친구, 여자친구 선물로도 제격이야.
오케이.
오.
오늘 저녁은 뿌링클이다.
그럼 왜 물어본 거야?
그럼 혹시 여기서 자취해본 사람? 없어?
없어요.
그럼 기숙사는 혹시 해본 사람 있어?
어, 나.
어? 기숙사에 대해서 얘기해줄래?
기숙사. 내가 또 지금 1년 반째 잘 쓰고 있지.
음.
어, 기숙사 어떤 점이 좋아?
일단 기숙사는 나만의 독립적인 공간이 생긴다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음.
물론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 것도 큰 행복이지만 이제 또 외부에서 살다 보니까 좀 뭔가 어른이 된 것 같은 그런 기분도 들고 또 학교 사람들도 많이 만날 수 있고 여러모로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음. 음. 음.
나는 기숙사를 잠깐 썼었는데 거기는 약간 기숙사를 쓰면은 좋은 점이 정말 많아. 왜냐면 아침밥을 먹을 수 있고 아침밥이 정말 맛있었어. 그리고 약간 수업 들을 때 이동을 되게 편리하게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아, 얘들아, 그리고 나 요즘 자취할까 고민하고 있는데 혹시
자취.
자취?
자취해봤어?
아, 나 안 해봤는데?
자취 나도 안 해봤는데 그거 굉장히 쉽지 않다고 난 들었는데 그거. 어.
왜 안 쉬어?
아니 일단은 청소, 빨래 이거 다 내가 해야 되고. 어?
음,
장점이 뭐야? 엄마가 없어. 단점이 뭐야? 엄마가 없.
나는 경기 광주에서 통학하고 있어.
오!
엄청 가깝네.
맞아, 너무 가까워.
그럼 통학의 장점은 혹시 뭐야?
통학의 장점은 많이 걸으면서 다이어트가 된다는 점? 뭐야?
아, 그럼 얘들아, 혹시 너희들이 생각하는 서울장신대학교만의 신학교만의 로망이 있을까?
로망.
아, 로마.
로망.
인성이 할 말 많을 것 같은데.
아, 난 로망 하면은 이제 일단은 보통 이제 우리가 드라마나 이런 거를 보면은 또 되게 막 여화구들과 굉장히 좋게 지내잖아. 아, 나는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어, 어,
내가 순정 만화의 주인공처럼 막 농구하고 축구 딱 하고 땀 흘리면은 수건으로 닦고 여선배가 와갖고 음료수 하나 딱 주고 약간 그런 느낌? 약간 그런 로망? 그리고 이제 약간 내가 진짜 그런 주인공이 된 것 같은 그런 거를 내가 할 줄 알았는데 현실은 줌이었어.
어, 오. 어림도 없지. 아, 진짜 어림도 없네.
너무 빡셌고.
난 대학교 와가지고 연애하는 게 꿈이야.
어?
오!
그러면 승모가 한번 알려줄래?
그거는 카메라 감독님이 더 잘.
어림도 없지. 나는 이 학교 올라올 때, 아, 야, 이거 예수님을 기억하라고 이 높은 데다가 세웠구나. 그냥 나는 동기들이랑 같이 있는 거? 그 정도?
되게 그런 게 되게 소중하지. 동기들과 함께 한다는 것 자체가 엄청 소중하지.
나는 그 학교에 대한 로망이 되게 많았는데 일단 축제 때 연예인이 오는 게 내 로망이었어.
서울장신대 아이유가 있거든? 신학과 1학번에 있으니까 한번 잘 찾아봐.
어, 고마워.
그러면 마지막으로 오늘 촬영 소감 한 번만 얘기해줄래?
어쨌든 내가 여기서 패널에 나와가지고 서울 장신대학교를 홍보하게 될 수 있어서 되게 영광이고, 그다음에 경안동에 있는 맛집도 추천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
나도 이렇게 패널로 이렇게 촬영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나는 유튜브에 출연하는 게 너무 기대가 됐어가지고 설레는 마음으로 왔는데 이렇게 좋은 분들이랑 같이 촬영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
우선 나는 학교를 굉장히 많이 사랑하는데 요즘 이 코로나로 인해서 대학들이 다 많이 힘들잖아. 근데 이렇게 뜻에 맞는 사람들이 모여서 학교를 홍보하고자 모인 게 진짜 난 너무 감사하고 굉장히 좋은 경험인 것 같아.
응, 응.
그래서 다음 촬영 때는 더 많은 인원이 함께 했으면 좋겠고, 너 다음 패널로 들어오는 거 어때?
나는 코로나 학번이라서 그런지 이런 식으로 학교 오는 게 너무 즐거웠고, 그리고 촬영 통해서 이렇게 만나보고, 그리고 학교 구경도 해가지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
어,
소감. 아, 근데 나는 촬영장 분위기 자체가 되게 좋았어갖고 선배들이 되게 또 편하게 잘 해주셔서 나는 이런 분위기적인 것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이제 또 되게 좋은 사람들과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게 또 난 또 되게 좋았다고 생각해.
음, 음, 음. 뭐 나는 여기 대부분 다 우리 대면할 때 다 만났던 사람들이라 동기도 있고 그래서 오랜만에 만날 수 있어서 좀 즐거웠고 좀 그 시절이 약간 그립달까? 그리고 이제 이 일이잖아. 그래서 좀 안타깝다. 이 아직도 코로나 때문에 못 나오고 있는 게. 그래서 좀 아쉽지만 그래도 그립고 그래도 즐거웠던 결론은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
음,
그래, 얘들아, 오늘 촬영 너무 고맙고 집에 조심히 가. 안녕.
안녕.
바이.
안녕.
이러고 끝나요? 엔딩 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흥보가 기가 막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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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보가 기가 막혀. 아이고.